자, 방금 썼던 FAL 세팅인데요. 자, 일단은 일, 이런 식으로 세팅을 해놨습니다. 일체식 소음기, 엑스알케이 지정사수, 그 다음에 유격대 전방 손잡이, 브이엘케이 삼 점 영 조준경. 탄약을 이십사 발이나 아니면은 여기서 빠른 손재주 끼는 것도 나쁘진 않은데요. 저는 그냥 전술 레이저 꼈어요. 왜냐면은 얘가 이제 단발총이다 보니까 조준 안정이 되게 중요한 친구라서 어, 조준 안정을 완전 그냥 극대화시키겠다 라는 생각에 전술 레이저를 달았고요. 만약에 전술 레이저 보이는 게 싫다 그러면은 전술 레이저 대신에 이것도 괜찮아요. 어, 여기 있다. 포지텍 스토커라고 해서 조준 안정 올려주는 거 있는데 이것도 나쁘지 않습니다. 그래서 보조무기로는 이제 샷건인데 샷건을 들면 오버킬을 들어야 되죠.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유령을 먹으려면은 어, 무장투하를 두 번 불러야 된다는 거. 이런 식으로 하고 달렸었어요 방금. 자, 삼 인 스쿼드가 돌아왔습니다. 시작해보죠.
이게 전체 채팅이 보이게 됐네요.
이거 트리오는 그러더라고요. 그럼 이제 실상이 밝혀지겠지.
목표 발견. 시작하라.
정말 그 국가가 빠져나가면 게임이 클린해지는 것인지.
포탑 생겼어요.
어, 뭐야, 누구야 이거? 우리 쏜 거죠?
네.
네.
여기서 바로 사죠?
저 못 가고 있어요.
너무
에이, 안 죽어요 그거.
제가 지금 포탑으로 쏘고 있는 거야.
네, 저, 절 쏘고 있어요.
아군 무장 투하가 온다.
오오오오, 씨. 어, 왜 그래, 친구야. 미쳤니?
오케이, 오세요 이제.
부셔졌어요?
부신 건 아니고 제가 도망가게 만들어.
오케이. 어, 어, 씨.
또 쏴요?
네.
미친.
지금 타고 있는 것 같은데?
온다. 여기 갑바 깼고요. 저 아이씨, 또 어디서 저격질하냐 뒤에.
상공의 적 무인
음, 저격 저격 저격.
야, 자,
이거 다른 파티인 것 같아요 이거는. 근원님 밑에다가 갑바 좀 좀 많이 사주실래요?
네.
얘 붙겠는데 우리 쪽에.
김이 쎄야.
또 또 왜 왜? 뭐가 또 쎄해 또.
머리가 너무 시원하게 뚫려가지고 짧은 시간.
옆에 저거 있다니까요.
갑바 사놨어요.
상황이 좋지 않다.
우리 트레인 스테이션 쪽으로 갈래요?
네.
트레인 스테이션 쪽이 오히려
어, 드레스 이 단계?
우리 쏘네.
이거 쟤네들인가 본데?
여기로 올라가죠 그러면. 이동한다. 빰 딴 따단
뒤에 살렸네.
어디?
빨간 핑.
확인.
올라왔네. 쟤네 잡으러 갈래요? 따라오면 뭐 어쩔 거야?
삼 단계, 삼 단계.
얘네들 아니야? 설마? 살린 애들? 여기 있네.
놈들이다.
확인. 핑 찍혀요.
여기도.
또 옵니다.
한번 다운.
적 추적자들을 따돌렸다. 잘했어.
여기.
내려갔나?
네. 드론 띄워볼까요?
어, 드론 한번 띄워보면 좋겠다. 어, 네네네. 지금 띄워주세요 한번. 앞뒤로 다 봐주셔야 될 것 같은데.
상공의 아군 레이더 드론이다.
여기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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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사다리, 사다리. 사다리. 여기 바로.
다운. 야, 이걸 못 봤어 우리가? 내가 심박감지 계속 치고 하고 있었는데.
이거.
한 명 더 있지 않아요?
네, 드론 풀렸어요, 벌써.
내려갔네. 내려갔어.
어디?
아니, 어딘지 안 보이는데 올라 이게 내려가는 길로 간 것 같아요.
확실히 삼 쿼드가 진짜. 어, 뭐야, 이미 먹고 갔는데?
쟤네인가봐요.
먹고 오세요?
여기 있다.
안 보여요.
저 빨간색, 빨간색. 저 빨간색 지붕.
확인.
적 발견.
우리 쪽으로 안 와요?
오케이.
우리 반대쪽으로 넘어갔어요.
여기 여기.
적발견. 주황핑.
적 발견. 적 발견.
아, 저기 있네. 우리 스나로 한번. 잠시만, 밑에 밑에 발소리.
스나가 없어요.
어, 발소리.
얘 유령이다. 안 보이는 거 보니까.
클레이모 설치한다.
상공의 적 무인 정찰기.
저거 누가 <laughs> 못 죽여 이거?
이동한다.
우리 스나 없어?
스나가 없어요.
교체 완료.
네.
어, 들어왔어 들어왔어. 문 열렸어 지금. 한번 다운. 아, 나 쓰러졌. 아, 이거 클레이모어 누구 거야?
살렸어요, 쟤.
올라온다 올라온다.
자, 보는 중.
새 안전지역으로 이동해.
뒤에도 있나?
안 올라옴.
내려갔네. 내려갔어 내려갔어. 교전 안하고 그냥 교전 포기하고 도망가는 것도 선택함. 쫄보치 할게 내가. 여기로 여기로.
움직임 포착.
쟤네 우회해서 오는 것 같은데 우리 따라, 따라가야 될 것 같아요 얘네.
갑니다.
네.
따라갑니다.
살렸어. 뭐지? 죽었나?
그 밑에.
아까 살렸지 않았어?
아니, 살렸어요. 네, 살렸어요.
근데 왜 살리지?
다른 애들이, 다른 애들인 것 같은데?
아니요 아니요.
가스 접근 중이다.
내려온다. 쏴 쏴 쏴.
놈들이다.
오케이.
킬.
아우. 잔인해.
상공의 적 무인 정찰기. 전원 안전지역에 진입했다.
오씨.
놈들이 쏘고 있다.
여기.
한 명 대가리 깨졌고.
저쪽 뒤쪽으로 왔어요.
계속 보세요 거기. 누구 하나 붙으면 좋겠는데 저기. 여기 있네.
제가 갈까요?
움직임 포착.
여기
움직임 포착.
숨어있는 듯?
네, 튀었어요, 뒤로.
아, 넘어갔어요?
네.
안전지역에 진입했다. 적 조심해.
어? 잡힌다.
있다. 옥상. 옥상에 있어요.
한번 다운.
지정 위치로 이동해 지역을 확보하라.
들어갔어요.
네.
누가 이미 왔다가.
한번 나왔네요. 내려갈게요 저.
끝.
상공의 적 무인 정찰기. 맞았어. 폭탄 설치 중.
여기 없어.
저기, 노란 핑, 주황 핑.
옥상에 나오네.
이 층, 아, 삼 층에, 삼 층 창문 닫혔어. 삼 층 문 닫혔어. 삼 층 있어요.
잠깐만 올라가지 마세요. 어, 여기, 여기.
맞았다.
오케이 다운.
옆 건물에 또 사람 있어요.
네네. 올라온다 얘. 아, 근우님이구나.
제가 살릴게요.
일어나! 어서 가자.
상공의 적 무인 정찰기.
방탄.
바로 옆 건물에 사람 있어요.
아, 방탄 사야 되는데.
시스템 배치 완료.
옆 건물에 두 명 있네 지금. 이거 다른 파트에 있는데.
오늘은 여기까지다.
방탄 남으시는 분 저 조금만 줘보세요.
저, 저 네 개.
네.
가스가 가까워진다. 안전 지역으로 가.
세 개 떨궜어.
상공의 적 무인 정찰기.
아직 있어요.
이백팔 도 방향.
바로 밑에 있어요, 수인님.
킬. 팀 전멸.
밑에 한 명은 다른 애야 그냥. 밑에 있는 거 잡은 거야?
걔가 걔 걔가 걔인가 본데?
네, 바로 밑에 있는 거 잡았어.
안 없- 없는데?
그럼 얘 반대쪽 빌딩 있었던 애는 어디 간 거지?
적이 스물네 명 남았군.
오케이, 일단은 저 밑으로 내려갈게요.
모든 적을 제거하라.
저 방탄 좀 사고. 오케이. 나머지 돈 뿌릴게요, 여기.
이거 필요한 사람.
집을 하나 잡아야 되거든요, 저희가. 어딜 잡아야 되지? 옆집에 여기 올라갔어요, 얘네들이 지금. 어.
이쪽으로.
지금 저기 때리고 있는 거 보이시죠? 여기 나쁘진 않다, 근데.
네.
여기 딱 벽에 붙어 있으면은 뭐 볼 것도 없고, 사실. 앞에 사람 확인, 확인.
사람 발견.
나도 확인.
움직임 포착.
우리가 쏘는 거 아니죠?
네.
네.
여기 나쁘지 않아요, 지금. 확산탄 제가 먼저 쓸게요. 쓰게 되면.
오케이.
열 명 남았다. 거의 다 됐어.
원 다 다치면 써요. 설마 내가 내 거 맞고 죽진 않겠지?
아니 그거 쓰면은 그, 그 이 보여 왔어 왔어 왔어.
어디로?
이쪽.
주황핑.
알겠다.
제가 쓸게요.
가스다. 새 안전지역으로 이동해.
근접 공중 지원 요청한다.
시간이 얼마 없다. 임무를 완료하라. 여기는 로봇 그대로. 알겠다.
그러니까 다음은 저기 수인님이 써주세요. 반대쪽에다. 어, 한 대 맞았다.
어디 핑.
확산탄 맞았다 지금. 안에 써주세요 지금.
섰어요?
확산탄 접근 중.
우리 건가 같은데? 아니다 아니다, 쟤네 거다, 쟤네 거다.
땄네 땄.
와, 미친. 어떡하지? 와! 들어가야 돼.
내가 살려줬다.
샷건 들고 들어가! 하나, 둘, 빠빠 빠빠 나사!
아군이다.
이거지.
와우.
바로 이겁니다. 급판은 안 써줘. 왜 근데 이만 천밖에 안 줘, 경험치? 지금 두 배 이벤트 아니야?